천육백십팔 년 프라하 성의 창문 밖으로 합스부르크 황제의 대사들이 투척되는 순간 보헤미아 개신교 귀족들의 분노가 폭발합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반란이 아니라 유럽을 뒤흔들 삼십 년 전쟁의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종교적 갈등과 패권 다툼이 맞물린 이 사건은 유럽 전체를 전장으로 만들 운명의 시작이었습니다. 천육백이십 년 백산 전투에서 보헤미아 반란군은 합스부르크 제국군에 참패를 당합니다. 피로 물든 언덕 위에서 패주하는 반란군의 모습은 개신교 세력의 첫 번째 큰 좌절을 상징합니다. 이 전투는 보헤미아의 희망을 무너뜨렸을 뿐만 아니라 종교 갈등을 유럽 전역으로 확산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천육백이십육 년 덴마크 왕 크리스티안 사 세는 개신교를 지원하기 위해 전쟁에 뛰어듭니다. 그러나 북독일 평원에서 황제군의 거대한 포격에 맞서 덴마크 군대는 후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패배는 단순한 전술적 실패가 아니라 전쟁이 국제적 분쟁으로 비화되는 결정적 순간이었습니다. 천육백삼십 년 스웨덴의 구스타브 아돌프가 유럽 전쟁에 개입하며 전세는 급변합니다. 그의 혁신적인 전술과 푸른 군복을 입은 기병대는 브라이텐펠트 전투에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둡니다. 개신교의 구원자로 떠오른 그의 등장은 전쟁의 균형을 깨뜨리고 프랑스의 암약을 불러일으킵니다. 천육백사십팔 년 베스트팔렌 조약이 체결되며 삼십 년 전쟁은 막을 내립니다. 피폐해진 유럽 지도 앞에서 외교관들은 서명을 마치고 올리브 가지는 평화의 상징으로 자리 잡습니다. 이 조약은 단순한 전쟁의 종결이 아니라 국가 주권과 종교적 관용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출발점이 되었습니다.